예. 자, 그런데 서미경 씨가 활발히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은퇴를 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떠돌았거든요. 네.
네, 서미경 씨는 미스 엘사 선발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뒤에 이 엘제과 전속 모델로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어요.
네.
근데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갑자기 유학을 간다면서 돌연 은퇴를 했거든요.
음.
그 이후에 이제 서른여덟 살이 더 많은 그 신명예회장과 사실혼 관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년 후인 천구백팔십삼 년에 딸 신유미 씨를 낳게 됩니다.
아. 마흔 살 차이가 거의.
와.
아, 맞아요.
네.
와, 진짜.
근데 이, 이쯤에서 제가 솔직히 어, 정말 궁금한 건 어, 그거 아닙니까?
네.
그
뭐요? 그, 그
그거요?
네?
같은 생각.
뭐 디오엔.
디오엔. 아, 디오엔.
아. 머니, 머니.
왜냐면은 아무래도 또 워낙 이제 대기업 이제 명예회장이셨으니까 그 부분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
아, 워낙 그렇죠.
사실 수십억의 재산만 있어도 그거 갖고 자녀들이 분쟁이 일어났던 기사를 우리가 많이 접하는 입장에서 일조 원이라는 돈인데, 일조 원이라는 돈인데, 단, 네, 이, 이게 개인 자산, 부동산, 지분 이런 걸 다 합치면 대략 일조 원 정도 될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미경 씨와 딸인 신유미 씨가 더욱더 주목받는데요. 과연 이분들이 어느 정도의 유산을 물려받을지에 대한 궁금증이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요. 유언장이 없습니다. 통상적으로 신 명예회장께서는 거의 백 세 가까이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유언장을 미리 좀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유언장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법이 정한 절차와 기준에 따라서 협의해서 상속을 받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또 앞선 얘기 중에 궁금해하는 게, 아니 법적으로 정식 결혼을 하지 않았으면은 법적인 어떤 보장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혼 관계도요, 법에서는요, 어느 기간 이상 함께 지내왔으면 그거는 가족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유언장에 그 사람에게 돈을 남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자기가 가족으로서 어느 정도 지분이 있다고 하면요, 유류분이라고 청구할 수가 있어요. 음. 이 경우는 어느 정도의 재산을 또 이렇게 할애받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서미경 씨랑 신유미 씨가 어느 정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일조 원 중에 상당 부분은 그래도 어, 유산으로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서미경 씨와 이 신유미 씨가 특히 더 관심을 받았던 이유는 서미경 씨가 이미 이 엘사 그룹과 관련된 알짜 기업들을 몇 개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
이 소씨, 서씨 모녀가 이 소유하고 있는 엘사 지분과 부동산, 팝콘 소유권까지 다 합치면 이 서씨 모녀의 재산은 최소, 최소, 최소 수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음. 최소?
아.
이 수천억의 숫자 앞이 좀 크겠죠.
네.
어, 여기 신유미 씨가 이 신명예회장의 이 남긴 유산을 좀 법적인 기준 안에서 상속받게 되면 슬리피 씨 눈이 지금 <laughs> 달러로 변해 있어요.
입을 입 좀 다물어드리고 싶네요.
되게 표정이
오.
가늠이 안 가죠? 어느 정도일지.
그러니까 신기한 게 그 껌에서 시작됐다는 게 좀 신기해요.
아, 이거 대단한 일이에요.
음.
그냥 껌에서 여기까지.
네, 별세한 신격호 명예회장에 대한 세간의 평가는 좀 엇갈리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경제 한 축이 되었던 것만큼은 사실인 것 같은데요.
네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